안녕하세요. 차명석 역을 맡은 김동욱입니다. 음, 이렇게 어, 많이 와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부디 오늘 좋은 얘기 많이 나누고 아, 좋은 말씀 많이 예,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고달수 역 맡은 임원희입니다. 어, 네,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고요. 한국 영화에 대한 애정 플러스 코미디 영화에 대한 애정으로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왕해구 역을 맡은 손호준입니다. 네, 이렇게 많이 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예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운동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들을 워낙 좋아해서 뭐 그런 거에 대한 부담이라기보다는 저희가 영화상 이제 뭐 어떤 영화 시간적인 것도 있고 스토리상 조금 편집된 부분들도 있지만 사실 액션이 보여지는 것보다는 훨씬 음, 촬영 때는 많았어요. 한, 한 대여섯 배 정도는 더 많은 분량을 찍었던 것 같은데 아, 한 한 달 정도 전부터 계속 그 어, 프리런이라는 그런 액션과 이런 액션 합, 그 레슬링들을 좀 연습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저희 무술팀하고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사실 촬영 들어가기 전부터 저희 배우들이 어, 준비를 했었던 부분이 있었고.
어, 근데 그게 이렇게 대박, <laughs> 대박 근데 그게 그렇게 뭐 그러니까 촬영 자체는 어렵지는 않았었어요. 그냥 심리적인 부담감이 조금 있었던 것뿐인데, 근데 나름 괜찮았었습니다. 네.
그 영화를 찍기도 전부터 김동욱 씨랑 손호준 씨가 저를 부러워했었어요. 계속 물어보고 어땠어요 촬영? 불안할 정도로 저는 감사하죠. 저는 너무 좋았고 또 잘자배 친구들과 보는 것도 그분들 보는 것도 좋았고 지울양하고도 친해져서 좋았고 또 매니저도 시문희 씨잖아요. 그래서 저는 복이 많았던 것 같고.